오십 세를 넘기면 많은 남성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너무 자주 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너무 참는 걸까? 사실 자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속으로 궁금해하지만 정작 입 밖으로 꺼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 사이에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예전보다 단단하지 않고 기운이 없고 욕구는 있는데 복잡하고 흐릿한 느낌. 그리고 그 뒤를 따라오는 건 말없이 쌓여가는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입니다. 그렇다면 일주일에 몇 번이 적당한 걸까요? 지금 이 시기에 맞는 건강한 균형이란 어떤 걸까요? 오늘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겁니다. 과학적인 근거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요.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일주일에 몇 번 자위하는 게 건강에 좋은가라는 질문에 대해, 그리고 더 중요한 그 습관을 어떻게 조절해야 몸을 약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강화시킬 수 있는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주제가 마음에 와닿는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성건강도 충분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며칠 전 육십삼 세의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박사님, 지금 내가 내 몸을 돕고 있는 건지 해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계속해온 습관이었죠. 하루의 긴장을 풀고 편하게 잠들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그 습관이 끝나고 나면 이상하게 허전하고 몸이 무겁고 마음도 가라앉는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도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걸까? 그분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한 거죠. 이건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 정말 많습니다. 말은 못하지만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피로, 느려진 반응, 뭔가 몸의 리듬이 엇나간 듯한 불균형감. 문제는 이게 왜 일어나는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두 가지 극단 중 하나로 흘러갑니다. 하나는 더 자주 하면 뭔가 풀릴 거라 믿고 계속 반복하는 것. 다른 하나는 지치고 무서워서 아예 멀어지는 것. 그런데 둘 다 해결책이 아닙니다. 몸은 점점 더 리듬을 잃고 결국 나타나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운이 줄어들고 단단함이 떨어지고 스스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감이 쌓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그 습관을 나이에 맞게, 체력에 맞게 똑똑하고 안전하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작지만 강력한 보너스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 발기 반응이 잘 안 되는 그 막힘을 풀어주는 특별한 자극법입니다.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써본 분들은 확실한 반응을 경험합니다. 그럼 이어서 계속 보시죠. 어떤 분은 오십오 세인데도 혈액순환이 좋고 호흡 조절도 잘 되어 있어서 비교적 자주 해도 괜찮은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육십이 세인데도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금방 체력 저하를 느끼는 분도 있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남들이 말하는 횟수가 아니라 내 몸의 신호를 듣는 것입니다. 만약 하고 나서 피곤하거나 짜증이 난다면 지나치게 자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런 반응이 없거나 욕구도 없고 자꾸 피하게 된다면 너무 멀어진 상태일 수 있죠. 하지만 끝난 후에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고 기분이 편안하다면 지금 당신은 적당한 리듬에 있는 겁니다. 몸에 맞게 조절하는 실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아래 세 가지를 기록해보세요. 며칠 동안 자극을 했는지, 그 후 여섯 시간 내 기분, 집중력, 에너지 변화는 어땠는지, 그날 밤 수면, 다음날 아침 반응, 전반적인 컨디션. 이렇게 체크하다 보면 스스로에게 맞는 건강한 리듬을 찾을 수 있습니다. 줄여야 할지, 유지할지, 아니면 조금 조정해야 할지 당신의 몸이 알려줄 겁니다. 이제 균형 있는 습관을 알게 되셨으니 다음 파트에서는 그 리듬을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작지만 강력한 습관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루에 단 십 분이면 몸 안에서부터 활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영상 끝에서는 많은 남성들이 겪는 문제, 발기 반응이 멈추거나 약해진 부분을 깨워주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특별한 자극 기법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몸의 반응을 깨우는 자극법 하나 소개합니다. 이건 조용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뇨기과 재활 클리닉이나 혈관 순환 치료에 실제로 사용되는 방식이죠. 움직임도 힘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하체의 혈류 순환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자극입니다. 바로 별표 별표 골반부 따뜻한 좌욕 명상법 별표 별표입니다. 어떻게 하나요? 필요한 건 따뜻한 물과 십 분의 시간입니다. 물을 따뜻하게 준비하고 하복부까지 잠기게 앉으세요. 주의, 뜨거운 물이 아니라 편안한 따뜻함입니다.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온기가 스며드는 걸 느끼고 숨을 내쉴 때 따뜻한 혈액이 음경 쪽으로 부드럽게 흘러가는 상상을 해보세요. 시각화만으로도 뇌와 말초혈관의 연결이 깊어집니다. 팔에서 십 분간 조용히 휴대폰 없이 오직 자신의 감각에 집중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 음경 주변 말초, 혈관 확장, 신경 민감도 향상, 특히 감각이 둔한 경우, 발기와 관련된 산화질소 분비 촉진, 골반 주변 긴장 완화 혈류 개선, 의식 없이도 골반저근 이완 유도. 이 방법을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정도 꾸준히 실천한 분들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느낍니다. 발기 반응이 자연스럽게 강해짐, 자극에 대한 반응 속도 단축, 이전보다 살아있다는 생동감 회복. 혹시 여러 가지를 시도했는데도 큰 효과를 못 느끼셨다면 몸이 더 세게가 아니라 더 조용하고 집중된 자극을 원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방법은 억지로 밀어붙이는 방식이 아닙니다. 몸의 흐름을 재교육하는 방식입니다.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내 안의 시스템을 깨어나게 만드는 자극이죠. 다음 파트에서는 이 자극법이 실제로 어떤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의학적으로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변화의 과학적 근거, 왜 이 모든 것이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혹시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이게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걸까? 네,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현대의학, 특히 기능 비뇨기과 분야에서는 오십 세, 육십 세, 칠십 세 이후에도 남성의 몸은 신체적, 정신적 자극에 충분히 반응한다는 사실이 계속 입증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어떻게 자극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리듬으로 자극하느냐입니다. 따뜻한 좌욕 자극법의 경우, 혈관 재활치료 중 실제 사례를 보면 따뜻한 물에 골반을 잠깐 담그는 것만으로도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자연스럽게 분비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발기를 쉽게 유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따뜻한 자극은 다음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골반 주변의 말초, 혈액순환 활성화, 촉감과 감각 민감도 향상, 미세한 근육 긴장 완화, 혈류 흐름 개선. 이건 마치 운동 전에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하듯 몸을 준비시키는 예열 과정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자위의 빈도는 어떨까요? Asian Journal of Andrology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의식적으로 조절된 자위를 유지한 남성들은 자율신경계의 밸런스가 더 안정적이었고 성과 관련된 불안감도 줄어들었으며 조루나 발기 약화 같은 기능 저하 증상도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호르몬 분비의 안정화, 도파민 분출을 통한 동기부여와 기분 조절, 전반적인 심혈관 기능의 균형 유지. 즉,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제로 반응하는 신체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규칙적이고 의식적인 실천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모든 내용은 현재 통합 남성의학에서 강조되고 있는 최신 가이드와도 일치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몸을 존중하며 이 방법들을 실천한다면 불과 몇 주 만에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단단함이 돌아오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고 내 몸이 어떤 반응을 원하는지 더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진짜 자신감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신감은 기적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알고 스스로 실행하고 있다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당신은 이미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지금부터는 습관을 조절하고 자극을 똑똑하게 활용하며 약 없이도 스스로 회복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드렸던 보너스. 다음 영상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인 자극 방법 하나를 자세히 소개해드립니다. 오랫동안 반응이 약해졌던 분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방법입니다. 그 영상은 아래 또는 화면 우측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극을 끊으면 이렇게 됩니다. 충격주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자연적인 방법을 시도해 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건강한 삶, 성실하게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성건강, 이제는 진심으로 돌봐야 할 때입니다.